그래서 여기 이제 체크 플레이트 뭐 이런 걸 깝니다. 그래서 그냥 빛이 여기 빛도 비칩니다. 아주 훌륭해요. 이런 정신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마냐.
이현욱님을
공동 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좋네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짜는주택, 멕시코는 루이스 바라간이 있는 나라죠. 제가 존경하는 루이스 바라간, 유명한 건축가죠. 유명한 건축가. 멕시코. 심지어는 엄청 부자였다는. 부럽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오, 모던 심플. 당연히 지붕에 경사 지붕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심플한 모던 심플인데 요게 좋아요. 요게 이거는 콘크리트 주택이에요. 콘크리트, 지금 콘크리트 면을, 이거는 콘크리트 면을 나무 이렇게 쫄대를 대가지고 면을 살린 겁니다. 그래서 콘크리트에 얘는 미장을 하고 스타코 마감을 한 거죠. 그래서 아주 심플한, 어떻게 보면 전원주택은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신도시에 2층은 단독주택 하면 어떨까 하기 딱 좋습니다. 1층에 방 하나 거실 주방, 2층에 방 2개, 방 3개짜리죠. 그래서 딱 좋아, 딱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좋아요. 요런 거 발코니. 우리가 이제 이렇게 1층은 이렇고 2층은 여기 있는, 요게 이제 2층 테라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베란다죠. 베란다 있는 거를 권하지 않습니다. 이 단열며 이런 뭐 방수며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 있는 거죠. 테라스죠. 비가 새도 상관이 없는, 심지어는 여기는 뚫려 있는, 차라리 grating으로 많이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그냥 여기에 뭐 무슨 방수 안 합니다. 그냥 비 오면 샌다. 뭐 어때? 뭐 어때? 뭐 어때? 뭐 그런 좀 가벼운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빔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래서 여기 이제 체크 플레이트 뭐 이런 걸 깝니다. 그래서 그냥 빛이 여기 빛도 비칩니다. 아주 훌륭해요. 이런 정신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요건 재밌어요. 여기 화장실인데 마당에서 이게 수영장이 있어. 수영장. 그러니까 외부에서 쓰는 화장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국엔 필요 없는데, 그래서 길에서 보면 이래요. 길에서 보면 이렇게 콘크리트 면을 그냥 살린 거죠. 그래서 이 대문이 열립니다. 열려가지고 다 들어. 이 가벽이 하나 있는 거죠. 가벽이 하나 있어가지고 딱 close 하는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차 세우고 들어오면 딱 이래. 진짜 창이 없어. 창이 있으면 모던하지 않잖아. 요게 창인 거죠. 여기 창이 있습니다. 그 뿌연 창인데 계단이 올라온 계단이 여기 흰 게 뭘까? 화장실 아닐까? 화장실인 줄 알았습니다. 저도. 아, 계단 현관입니다. 현관. 현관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한참 찾았어요. 제가. 현관이 없더라고요. 야, 이게 현관입니다. 이게 현관입니다. 이 현관입니다. 여기 이제 방에 이제 보이는 창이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뿌연 거죠. 요거 요렇게 들어가요. 이게 현관입니다. 브라보.
도둑이 찾을 수가 없어. 현관을 찾을 수가 없어. 브라보, 브라보. 이유가 있습니다. 도둑이 현관을 못 찾는. 야, 손님 오면 절대 이 집에 현관을 찾을 수가 없죠. 손잡이 있더라고요. 요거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평면도 설명할게요. 요거 좋죠. 요거 이제 콘크리트 판석을 딱딱딱 놓고 여기다 이제 자갈을 끼워서 이제 채운 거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차도 세우고 잔디도 관리. 이래도 잡초가 다 차. 잡초 뽑아야 되죠. 평면도 볼게요. 요게 현관입니다. 요로 샥 들어가죠. 이거 계단 있죠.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변기가 아니라 소파입니다. 소파인 거죠. 그래서 1200에 요거에서 요 기역자 공간이 있습니다. 요 공간을 통해서 여기로 들어가면 요 창고의 역할을 하는 팬트리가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4.9에 3550인데 여기로도 들어가고 여기로 들어가고 방에서도 사용하고 밖에서도 사용하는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 요 문이 어디 있나요? 문이 바깥에 있습니다. 아까 설명했죠. 마당에 설명했습니다. 바깥에서 들어가는 외부에서 쓰는 화장실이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한국화를 하겠다. 우리는 외부에 쓰는 화장실 필요 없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여기는 방에서 쓰는 화장실, 여기는 이제 팬트리, 현관에 쓰는 팬트리, 주방에만 팬트리 있는 게 아닙니다. 현관에 쓰는 팬트리, 여기다 화장실, 외부에 쓰는 화장실. 그래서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현관이라는 공간 있고 요 계단 밑은 아깝잖아. 또 여기서 문 열고 창고로 쓴다. 뭐 이렇게 가능합니다. 3.9에 5.8m라는 주방이라는 공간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싱크대와 아일랜드가 있고 여기 4.9에 4m에 5.8m 요거 딱 거실 사이즈인 거야. 그래서 L, D, K가 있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방 하나의 거실 주방이 26평이죠. 여기 마스터는 아니에요. 그래서 마스터 역할을 할 수도 있는데 방이 하나 있는 거죠. 26평에 방 하나 거실 주방. 훌륭합니다. 훌륭. 따봉 따봉 훌륭합니다. 2층으로 갈게요. 2등. 2층 올라오면 20평에 요건 오픈 공간이죠. 오픈 공간. 제가 싫어하는 <laughs> 오픈 공간. 요거는 야외입니다. 그래서 가벽이 있는 겁니다. 보시면 디자인은 이게 원래는 접혀야 되는데 디자인을 심플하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뻥 뚫려 있어요. 비가 오는 겁니다. 가벽을 해서 아주 그 현관문 열고 보면 아주 심플한 박스가 있는 것처럼 디자인 요소를 쓴 겁니다. 그래서 2층에 보시면 이 부분은 이제 오픈, 야외 오픈, 요건 실내에서 오픈해서 요 안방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요런 것들이 이렇게 접히는 거죠. 소음에는 이제 단점이 있죠. 소리가 아무래도 셉니다. 근데 그거는 뭐 판단하시죠. <laughs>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3.9에 5.8. 오우, 방이 엄청 크죠. 여기로 가면 2.8에 2.8 드레스룸이 있고, 여기에 이제 화장실 세트가 있죠. 여기로 들어가면 샤워부스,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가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또 방이, 여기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여기는 2층에 이제 드레스룸 같은 게 있는 거고, 가족 드레스룸 이런 거 좋잖아요. 그래서 왜냐면 요 방마다 드레스룸이 모자라면 여기에 이제 가족 야외 외투거리는 여기 별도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는 거죠. 붙박이장이 있고, 여기는 3350에 5004m. 그래서 20평, 20평에 화장실 2개, 방 2개. 어우, 디자인 좋아요. 내부 사진을 보시면 온통 하얗죠. 외벽도 하얘도 온통 하얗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 있죠. 아까 여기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뻥 뚫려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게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요게 이제 있는 거죠. 요게 이제 방. 여기로 가면 이제 화장실과 이제 팬트리 방이 있는 거죠. 주방입니다. 중이 콘크리트니까 요면에 큰 커튼월 창이 필요하니까 그 파이프 기둥, 스틸 파이프 기둥을 박아서, 콘크리트 기둥은 좀 답답하잖아요. 얇지 못하니까 스틸 파이프를 딱 해서 철로 푼 거죠. 이렇게 해서 거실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여기 이제 도는 거죠. 돌아서 다는데 소음은 열어놓고 사는 거예요. 소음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 뭐 디자인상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판석을 갖다가 이렇게 따따따 놔가지고 그거를 이제 차를 세우는 공간으로 이제 한다는 거. 요거 콘크리트 판석이 있습니다. 그걸 딱딱딱 해가지고 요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거대한 걸 딱딱딱 놔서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평점, 멕시코 모던 하우스 디자인 1.6, 디자인 훌륭합니다. 편리성은 so so해요. 뭐 편리성은 그냥 1층에 26평에 거실 주방에 방 하나, 그 다음에 2층 20평. 요 공간은 void 공간이죠. 20평에 이제 방 2개, 방 2개 화장실. 여기에 마스터가 있는 거죠. 마스터 있고, 오, 나쁘진 않아요. 여기 이제 발코니 훌륭합니다. 가성비 1.3, 에너지는 1.2, 아이디어는 1.2였어요. 그래서 6.7, 그냥 평범합니다. 근데 도심지에 뭐 2층에 46평 정도 지키고 싶다. 그러기에는 딱 좋은 집이었습니다. 멕시코 감사합니다.